충전기는 제대로 된 거 삽시다. 이 제품은 Baseus GaN 고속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65W의 강력한 출력으로 아이폰 14부터 최신 모델까지 삼성 태블릿과 노트북까지 모두 충전할 수 있는 멀티탭입니다. 특히 GaN 기술이 적용되어 발열이 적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두 개의 AC 소켓과 하나의 A 포트, 두 개의 C 포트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앱 리모컨 기능 덕분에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여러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니 호환성 걱정 없이 사용해보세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삼성의 정품 초고속 충전기 EPT4511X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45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충전을 지원하고 USB PD와 삼성 호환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특히 GaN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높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지능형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기기에 맞춰 최적의 전력을 제공하니 안전성 또한 뛰어나죠. 1.8m 길이의 C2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충전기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갖춘 제품이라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